안녕하세요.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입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근본 소개자료는 인천 연수구 동춘동 무지개마을 아파트 경매 물건으로 인천지방법원 사건번호 2020 타경 506884번입니다. 감정가는 2억 6,500만 원이며 KB부동산 평균가는 3억 원, 전용면적 18평에 분양면적 24평으로 1차 최저가는 2억 6,500만 원입니다. 보증금 2,650만 원이며 입찰은 2021년 5월 20일에 진행 예정입니다. 인천 연수구 동춘동 무지개마을 아파트 경매물건은 인천지하철 1호선 동막역 380m 초역세권 단지입니다. 주변은 동막초등학교 및 아파트 단지 그리고 근린생활시설과 공원 등이 혼재하는 주거 중심지역입니다. 이어서 물건 현황입니다. 인천 연수구 아파트 경매를 진행 중인 연수구 동춘동 무지개마을 아파트 경매 물건은 8동 10층으로 전용면적 18평에 분양면적 24평입니다. 감정가는 2020년 4월 기준으로 2억 6,500만 원이며 지난해 8월 이후 변경되어 오다 오는 5월 20일에 감정가를 최저가로 1차 입찰이 진행 예정입니다. 보증금은 최저가 10%인 2,650만 원이며 입찰은 인천지방법원 경매법정에서 오전 10시 10분부터 11시 20분까지 운영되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무지개마을 아파트 KB부동산 시세를 살펴보면 평균가는 3억 원, 매매 하한가는 2억 7,500만 원, 매매 상한가는 3억 2,500만 원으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전세가는 2억 2,500만 원에서 2억 5,500만 원으로 체크되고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매각물건 현황을 살펴보면 태아건설 등이 공동으로 시공하여 1995년 8월에 사용승인된 아파트입니다. 총 16개 동에 1068세대가 입주하였으며 세대당 주차대수는 1.1대입니다. 경매 물건은 최고층 12층 중 10층 24평형으로 방 3개, 욕실 2개의 계단식 아파트입니다. 이어서 권리분석입니다. 등기부등본상 말소기준 권리는 2016년 3월 9일에 설정된 한국주택금융공사의 근저당으로 채권 최고액은 1억 9,200만 원입니다. 후순위 채권자가 임의경매를 신청한 사건으로 낙찰로 모두 소멸되는 권리로 등기상 특이사항은 없는 듯합니다. 법원은 매각물건 명세서상 특이사항은 없으나 입찰 일주일 전에 공시되는 신규 자료를 체크하여 변동 내역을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기존 내용상 임대차 관계없이 소유자 점유로 예상되며 이는 명도시 인도명령 대상자입니다. 또한 아파트 경매의 경우 미납관리비 체크도 중요한 사항이니 관리실을 통해 확인 후 입찰 참고자료로 활용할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이어서 입찰가 산정입니다. 법원 경매를 통해 아파트를 매입하기 위해서는 투자 목적과 운영 계획이 중요할 듯합니다. 특히 인천 연수구 경우 정부 부동산 대책에 의해 대출 규제가 적용 중에 있으므로 잔금 납부도 사전에 점검하시기 바랍니다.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시스템을 통한 최근 거래 내역을 살펴보면 2021년 5월에 5층이 3억 4천만 원까지 거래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4월과 3월에 총 12건의 거래 내역이 확인되고 있으며 이를 참고하여 경매 물건의 가치를 추론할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연수구 동춘동 무지개마을 인터넷 확인 매물을 살펴보면 여러 건의 호가가 체크되고 있습니다. 가격대는 3억대 중후반까지 확인되고 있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를 참고하여 현장 방문 후 부동산을 통해 시세 및 수급 현황까지 면밀하게 살펴서 투자 목적과 운영계획에 부합하는 합리적인 입찰가 산정으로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법원은 매각사를 살펴보면 인천 연수구 아파트 직전 6개월 매각가율은 107%, 매각률은 73%, 경쟁률은 10명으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특히 지난 4월 13일에 진행된 동춘동 대동아파트 경우 1차 입찰에서 19명이 응찰하여 감정가 대비 128.7%인 3억 2179만 원에 낙찰된 사례도 있으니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인천 연수구 연수동 아파트 경매 진행 현황입니다. 근본 소개 물건과 함께 투자에 관심 있는 분들은 문의하시면 최선을 다해 도움드리겠습니다. 부동산 경매 현장에 답이 있습니다. 이어서 위치도 및 구조도입니다. 다음은 현장 사진입니다. 근본 소개자료는 법원의 현황조사서 및 인터넷 경매정보 사이트 자료를 참고하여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의 개인 의견을 말씀드렸습니다. 투자의 최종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으므로 투자 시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지금까지 인천 연수구 동춘동 무지개마을 아파트 경매물건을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이 소개해드렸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